2022년 9월 역대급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를 덮쳤습니다. 초속 50m의 바람, 하루 만에 쏟아진 400mm의 폭우, 그리고 그 중심엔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 포항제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고로에 물이 잠기면 어떻게 되는지, 수천 도의 열기 속에 갑자기 쏟아져 들어오는 냉수. 한번 식어버리면 수개월 동안 다시 켤 수 없는 용광로, 수조 원의 피해, 수천 명의 삶이 멈춰버릴 수도 있는 국가적 위기였습니다. 영화 데드라인은 바로 그때 그 심장을 지켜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선배님들이 여기 영일만 허벌판에 처음 제철소 세울 때 이거 성공 못하면 그냥 다 바닷물로 확 뛰어들자고 각오한 거. 아유, 이 꼰대 속으로 그러지? 제가요? 태풍 한 번 나면 그냥 사나흘 꼴딱 샜어. 하루 이틀 새는 거 일도 아니야. 정신 똑바로 차려, 우양호 하기 전에. 네.
오늘도 파트장은 후배 강성규에게 잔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내가 다.
이양철은 차 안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데 순식간이었습니다. 외벽을 넘은 물은 망설임 없이 공장 안으로 들이쳤고 공장 전체를 한순간에 삼켜버렸습니다. 공장 내부에 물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뭐야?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때까지 보지 못한 물을 보면 직원들은 당황하고
상징인 포항제철소마저 가동이 전면 중단된 가운데 과실 여부를 따지기 위한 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철소 풀 샷 한번 찍어야겠는데? 근처에 차 좀 세워볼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여주인공 오윤화, 시사보도를 다루는 PD입니다.
이용재, 너 공장 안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손발 안 맞으면 집으로 가는 거다. 어?
태풍 피해 복구 현장을 취재하기 위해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진짜로.
됐고 차나 세워.
포항제철소로 향하게 됩니다.
차 세우라고.
아, 네.
저 동네에 저렇게 연기 하나 불빛 하나 없는 거
원래 저기 밤에도 화나죠.
포항 야경의 하이라이트지. 하루 24시간 매일 불야성을 이루던 데야, 저기가.
저 굴뚝 좀 찍어봐.
네. 지금 이거 맞?
그녀가 마주한 건 상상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일이 나도 큰 일이 났다는 거지. 저 안에서.
공승연 배우가 연기한 오윤아는 처음엔 진실을 밝히기 위한 사명감으로 현장에 들어섭니다.
어떻게 여기가 또 물에 잠기지?
찍고 있어?
네.
힌남노가 남기고 간 상처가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KPBC 시사교양국 소속 오윤아 PD입니다. 산자부 시찰팀 방문 촬영차 왔어요.
주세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용재, 너 카메라 똑바로 쏴.
아니, 이거 안 되세요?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언론 탄압, 기물 파손.
이건 보안팀에 넘깁니다.
이봐요. 여보세요. 태풍은 왜 못 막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은 정확히 합시다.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laughs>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
죽음과 맞서며 현장을 지켜낸 사람에게 카메라를 든 기자는 결코 반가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가볍게 취재하러 온 것처럼 보인 오윤아에게 최동훈 파트장은 단호했습니다.
예? 그거 해명 못하면 씨발 여기 경영진들 싹 다 모가지 날려야 돼.
도 있습니까?
그때 경영진 대표님이 나타나고 오윤아는 이분이 대표인 줄 모릅니다.
사고가 있었던 거죠. 혹시 인명피해도 있었나요? 아, 저는 오윤아 PD입니다.
인터뷰 해드리죠. 단 악마의 편집 같은 건 절대 하지 않겠다 약속하시면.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그렇게 기본도 안 된 PD들이 많다면서요?
소장님, 각 공장별 침수 대비 현황입니다. 현재 최대 풍속이 초속 49m까지.
뭐? 바람이 어제보다 더 세졌다는 거야?
각 공장마다 안전 재결 완료했고 남문 쪽 통행도 전면 차단한 뒤에 필수 인력 제외하고는 모두 대피하도록 조치해놨습니다.
소장님, 긴급 속보입니다.
단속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영탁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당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힌남노가 심상치 않게 초특급으로 다가옵니다.
역대 가장 강력한 위력으로 남해안에.
대표이사님 전화입니다.
네, 대표님. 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그 초특급 태풍이라는 말에 결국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지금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 고로 하나 세우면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태풍 매미가 왔을 때도 고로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50년 넘는 동안에 지나간 태풍만 해도 100번이 넘어요.
경영진의 결단입니다.
휴풍 대상은요?
2고로 그리고 3고로 5개 모두 휴풍합니다.
그 고로는 1년 365일을 쉼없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밑에서 뜨거운 바람이 계속 불죠. 그 뜨거운 열풍이 철광석과 석탄을 녹여서 쇳물을 생산합니다.
휴풍은 말 그대로 심장을 잠시 멈추고 다시 뛰게 만들기 위한 숨 고르기였습니다.
풍이라는 게 그 바람을
고로의 숨통을 영영 끊는 걸 수도 있어요.
고로는 한 번 불이 붙으면 절대 꺼지면 안 돼. 너 가장 오래된 고로 불이 언제 붙었는지 알지? 46년째 끓고 있다고. 46년째. 어? 맞죠?
맞아.
오전 2시 50분 현재 경북 포항에는 시간당 110mm 내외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레 내린 많은 비로.
결국 휴풍은 시간과의 싸움이죠. 데드라인은 길어야 7일. 고로가 멈추면 32개 공장이 다 멈춰버리는 거죠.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휴풍 시행 5분 전.
전 고로 휴풍을 실시합니다.
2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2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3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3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4고로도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4고로 휴풍 실시.
4고로 2301 열풍변 폐 확인.
2고로 휴풍 실시.
2고로 휴풍 실시.
휴풍 실시 2시간 후 제철소 내 물이 넘쳐납니다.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옵니다. 양수기 더 없어요? 방제가.
여보세요.
소장님, 아면 파출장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3고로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공장의 침수가 빠르게 진행되고 3고로가 휴풍을 실시하지 못해 사무실은 긴장감에 휩싸입니다.
사실 그때까지 3고로가 휴풍을 안 한 상태였습니다.
휴풍을 안 했다고요?
그 휴풍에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 감광 상태라고. 이 고로에서 쇳물을 만들어낼 때 가스가 생성되는데 휴풍이 끝나고 재가동하려면 그 가스가 필요해요. 그것마저 동시에 다 끊겨버리면 문제가 아주 복잡해집니다.
3고로 운전실 연결이 안 됩니다. 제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건 3고로 휴풍입니다.
송부장, 조심하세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제강 공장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고
이쪽으로 펌프한대 더 빨리!
용선 피트가
용선 피트가 뭐야?
용선 피트 침수됐다고요. 물이 다 차버렸습니다.
현재 용선 피트 상황이랍니다.
용선피트는 고로에서 흘러나온 쇳물을 잠시 모아두는 거대한 웅덩이이며 말 그대로 쇳물 수조 혹은 임시 탱크 역할을 하는 공간이죠.
절대 물이 들어가서는 이제 막 생산된 펄펄 끓는 쇳물들이 제일 처음 옮겨지는 제강 공장도 순식간에 잠겨버렸습니다.
공장장님! 공장장님! 우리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슬래그가 폭발하는 것 같다. 일단 피해!
뜨거운 슬래그들이 빗물에 잠기면서 곳곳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들어와 쇳물이 만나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연기가 저게 어디지? 저게 가열로 쪽인가?
네, 맞습니다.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가열로가 폭발 위기에 직면하고
자,
민규는 남은 사람을 대피시키기 위해 남아서 안내방송을
가열로 주변에 있는 직원분들 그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공장 내 직원분들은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다시 한번 알립니다. 공장 내 직원분들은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쪽에서 사이렌 소리 다 들려. 나와. 아, 이런 곰탱이 자식. 아, 나오라니까 빨리.
합선입니다. 지하 칼버트가 다 침수됐어요.
그럼 지하 8층까지 다 침수됐다는 얘기인가요?
네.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도 다 끊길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끊기는 전력, 그리고 그 전기가 끊겼다는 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여 고로가 폭발할 수 있는 위험 상황이고,
제철소 주요 공장 모두 블랙아웃입니다.
고로 안에서 쇳물이 끓고 있을 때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고로가 폭발하는 재앙을 맞게 되거나.
삼고로 전력 모두 상실됐습니다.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산소 탱크와 질소 탱크 압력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정전으로 산소 탱크 압력이 상승하여 밸브를 열지 못하면 모두 폭발할 수 있는 상황.
를 수동으로 개방해야 되는 상황인데 공장 침수로 저는 산소 공장까지는 건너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엄청난 압력으로 액화된 산소가 터지면 공장 절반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밸브 위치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일단 위치만 확인되면 방법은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공장장님.
절대절명의 순간에 막내 강성규가 수동으로 밸브를 개방하려고 하고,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죽을 뻔했지.
그때 사수 이양철 파트장이 나타나 같이 밸브를 개방하러 갑니다.
아무튼 수동 밸브 작동 한 번 안 해본 놈이 거기가 어디라고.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산소 공장 밸브 1800개 어디 어디 있는지 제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래봬도 이 클라이밍도 오래 했습니다.
얘 봐라, 클 뭐? 우리가 무슨 놀이공원 가는 줄 아냐? 정신 똑바로 차려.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 거야.
네. 진짜 가보겠습니다.
야, 몽키 탈 때 안전고리 꼭 걸고! 너 저번 차를 깜빡하면 나한테 죽는 거야! 알았어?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근데 저희한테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1월 30.
밸브 개방을 위한 30분 이내이고 그들에게 주어진 시간 단 30분입니다.
공장장님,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파트장님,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도저히 못 올라가겠냐? 아, 그게 아니라.
그 순간 갑자기 터진 폭발에 강성규가 떨어지고
그래서 대체 뭐가 터진 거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선배님, 저 괜찮습니다. 잠깐 발을 엎드렸습니다. 야, 임마, 너는! 아유. 혹시 진짜 걱정하신 겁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올라가기나 해. 별거 아니겠죠?
모르지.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가스 압력 때문에 어디선가 이상이 생기고 있다는 거지. 만약 그게 산소면 폭발할 거고 질소면 중독돼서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겁나냐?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여튼 이따가 살아서 뵙겠습니다. 그래, 살아서 보자.
밸브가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플랜트 3도 밸브 개방 완료입니다.
수동으로 밸브를 개방하여 산소 폭발 위험을 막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SNS에 도는 불기둥 사진, 그거 화재가 아니잖아요. 폭발을 막기 위한 안전조치. 정전 때문에 공장 안에 꽉 들어찼던 가스를 처리한 겁니다. 만약 그때 태우지 않았다면 거기도 분명 터졌을 거고요.
이래로 54년 만에 쇳물 생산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고 있는 포항제철소는 장갑차와 해상 침투형 고무보트가 투입된 상황이지만 이들의 생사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큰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여기 복구 얼마나 걸릴까?
보름 안에는 어떻게든.
고로가 버틸 수 있는 건 200시간. 일주일이 데드라인이라고.
이제는 고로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일주일.
이거 보름도 힘들어요.
송풍을 다시 하자니 쇳물을 받아낼 재간이 없고, 안 하자니 고로를 죽일 테고.
5개 다 살리면
하지만 이제 마지막 숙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고로 안에 아직도 살아있는 쇳물이 남아있다는 것.
고로를요? 이 펄펄 끓는 쇳물을 그냥 길바닥에 쏟아버릴 수도 없고.
1500도 쇳물은 한순간에 굳어버릴 수도 있고 잘못 배출하면 폭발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고로에 남아있는 쇳물을 처리해야 하는데 과연 어떻게 처리할까요? 영화 데드라인은 거대한 재난을 다룬 영화지만 진짜로 다룬 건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보도되지 않았고 누군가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꺼지지 않도록, 식지 않도록 오늘도 자기 자리를 지켜낸 사람들. 그들의 이야기가 조용히 하지만 묵직하게 가슴에 남습니다. 이 리뷰는 그 일부에 불과합니다. 진짜 뜨거운 장면들, 그들이 마주한 선택과 침묵의 순간은 꼭 전편을 통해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이 영화가 왜 기억될 이야기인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숨은 이야기들이 더 멀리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